있네. <laughs> 음, 일, 이 절 다 썼습니다. 저번에 일 절만 쓰고.
네. 너무 좋아요.
<laughs> 완성작입니다. <laughs> 청춘을 불러요. 김미화 일 절입니다. 젊음이 어디 갔나 했더니 노래교실 문 열고 다시 만났네. 웃음 가득 찬 얼굴로 반겨주네. 서툴러도 괜찮아. 함께라면 좋아. 노래 속에 담긴 행복을 펼쳐가네. 후렴. 함께 불러요. 햇살 담은 마음처럼 음 하나 박자 하나 세월 옷 벗어요. 즐거운 리듬 속에 희망이 생겨요. 오빠 누나 청춘 불러요. 이 절입니다. 주름진 얼굴 어디 갔나 했더니 백세 시대 오늘은 청춘이라네. 높은 음도 떨리는 목소리도 우린 서로 응원하며 채워가네. 노래 속에 담긴 행복을 펼쳐가네. 후렴. 함께 불러요. 웃음 담은 봄날처럼 음 하나 박자 하나 주름도 펴지네. 즐거운 리듬 속에 신바람 나요. 오빠 누나 청춘을 불러요. 이상입니다.
노래 하나 불러.
미화 씨 노래 한번 불러지.
일 년 후에.
응? 일 년 후에 그 음에 어.